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러베러. 자, 신년이 됐죠. 새해가 떠올랐습니다. 1월 1일, 2025년 1월 1일 새해를 맞아서 또 신캐릭이 또 나왔죠. 바로 util의 최고봉, 서폿의 최고봉 UR 플레임이 나왔습니다. 자, UR 플레임 대리뽑기 두 분이 신청을 주셨는데 두 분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 분 속도제한 2님, 속도제한님 대리뽑기 맡겨주셨어요. 블랙티켓 400장 넘게 있으신데 플레임 1각만 부탁하셨고요. 바로 그러면 1각 가보겠습니다. 그 캐릭터 각성은 뽑는 재미를 위해서 제가 하진 않고 직접 사용자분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화석 하나도 없고요. 각성석도 하나도 없습니다. 과연 180뽑 전에 나올지. 진화석이 하나도 없으면은 180뽑 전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422장 블랙티켓 있고요. 바로 갑니다. 10장째 까오. 바로 건너뛰기. 10장째 나와 본 적이 없어. 나와 본 적이. 20장째 까오. 자, 30장째 까오. 40장째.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50장. 이제 슬슬 나와야죠. 50장째면 그렇죠. 진화석 하나 나왔고요. 좋아요. 60장. 아주 좋고. 어우, 진화석 또 나왔어. 뭐야? 70장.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와? 어우씨, 운영자님 80장. 오늘 너무 잘 나오는데요? 90장. 자, 플레임 나왔고요. 자, 90장째 했고요. 100장째 갑니다. 100장 까오. 안 나와. 110장. 각성석만 하나 나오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어? 설마 이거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아, 진화석 하나 모자르다. 그럼 120장째 무조건 뽑는 거 아니야? 개이득인데? 자, 120. 120분 만에 플레임 완성. 하나, 둘. 다시 이 이벤트에서 뽑고 캐릭터 각성해서 하나, 둘, 셋, 넷, 각성석까지 캐릭터 각성 가능합니다. Holy shit the fucking Pakistan A Fairy 3 5 120분 만에 플레임 UR 플레임 1각 완성됐다. 블랙티켓 아꼈죠? 개이득이죠. 자, 속도제한님 제가 120장에 플레임 1각 뽑아드렸습니다. Holy shit! Jesus Christ! 대박이죠. 자, 이렇게 속도제한님 대리뽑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운이 좋네요, 새해부터. 자, 이번에는 여명의 탱커님 UR 플레임 대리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티켓 259장 있고요. 1각만 부탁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도 신의 손이 발동할지. 아까 속도제한님은 180뽑에 나왔거든요. 과연 탱커님은 얼마나 나올지. 진화석이 이미 하나 있어요. 진화석이 하나 있어서 아까보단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10장 까오. 방심하지 말고 방심할 때 바로 뽑아. 20장 까오. 30장 까오. 제발 슬슬 나와야지. 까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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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오. 50장. 슬슬 나오자 진짜로. 60장. 슬슬 나오자. 그렇지! 진화석 좋아요. 70장. 플레임이고. 자, 70장째 플레임 나왔고. 80장. 아, 슬슬 나오자 진짜로. 90장. 100장. 그렇지! 진화석 하나 더. 좋습니다. 좋아요. 이 각성석만 나오면 돼. 각성석만. 제발. 110장. 120. 각성석 하나만. 진짜 하나만 안 되겠니? 130. 각성석 하나 안 되겠니? 하나 안 되겠니, 이 새끼야? Jesus Christ 새끼야? 제발 140. 제발. 각성석 하나만. 제발. 150. 진짜 진짜 하나. 각성석 하나만 지금 부탁할게. 150. 아이, 아이, 하나. 그렇지! 오! 오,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Holy shit the fucking 다행이에요. 어우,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완전 shit the fucking 다행이에요.
캐릭터 각성하면 하나, 진화석 하나 더 뽑아드렸고, 하나, 둘, 셋, 넷, 각성 바로 가능합니다. 자, 150장째 뽑아드렸다. 블랙티켓 다행히 아꼈다. 어우, 이번에 새해 운이 좋은데? 내 계정도 잘 뽑혀야 되는데 제 계정은 이각할 거니까 얼마나 잘 뽑혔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명의 탱커님도 150본 만에 뽑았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블랙티켓 30장 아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새해 복 모두 많이 받으시고요. 2025년에도 더 열심히 하는 빛나는 곰튜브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